하나, 둘, 셋, 넷. 싹 트네 싹 떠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네, 싹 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타요. 내 마음의 사랑이.
아이고 예뻐. 우리 다섯 살이 너무 예쁘게 잘하죠? 우리 일학반은 이 친구들이 너무 아. 자, 우리 지난주에 설교 말씀이 상당히 어려웠어요. 선생님도 어려웠는데 문제를 내야겠죠? 자, 이제 예배 드려야 돼. 퀴즈 낼 거야. 어려웠어요. 선생님들도 맞출 수 있을라나. 자, 성경이 있었는데 옛날에는 지금 같은 성경이 아니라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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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땡땡 성경이라고 했어요. 무슨 성경일까? 아, 저 내 엄마, 내 엄마는 다음 주부터 입단속 조심. 두루마리 성경이에요. 연습 문제였어요. 자, 바알 신당에 땡땡땡 신이 있었어요. 쉬, 쉬. 바알 신당에 땡땡땡 신이 있었어요. 무슨 껌 이름이랑도 좀 비슷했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모르는 눈치군요. 제가 그래서 적었어요. 옛날에 이런 껌이 있었죠? 우리 친구들 몰라? 우주도 모르겠어? 우지야! 안 되겠네. 거기 성가대 내려가야겠네. 무슨, 무슨 로라? 아, 으라. 몰라요? 진짜 몰라요? 저 다 말했어요. 다 말, 세자인데요. 아, 으, 어. 땡! 뭘까? 우리 전도사님 무슨 신이었죠? 아세라. 옛날에 아세로라 뭐 껌 있었잖아요. 아세라 신이었어요. 어, 오늘 문제 진짜 어렵네. 자, 우리 하나님이요, 제일 싫어하는 게 있었어요. 뭘 섬기지 말라고 했어요. 쉬! 뭘 섬기는 걸 제일 싫어한다고 그랬어요. 손 들고, 손 들고, 들고 나와봐, 나와.
성경이랑 어, 책이랑 또 우산이랑.
우산? 아, 방금 선생님 가르쳐준 거 내가 좀 봤다? 그래도 선물 줄게, 일로 와. <laughs> 하나님이 우상 섬기는 거 싫어한대잖아요. 그래서 아세라 신도 싫어하고. 자, 하나님 마지막 문제예요. 유준아, 유준아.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은요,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 말씀에 NO 해야 돼요? 아니면 Yes! 좋아요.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겠어요. 자, 예배 준비할게요. 자, 이제 오, 우리 친구들 마음이 많이 가라앉았어요. 이제 예배 드려야겠죠?
이 시간 두 눈 감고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겸손히 무릎 꿇고서 조용히 예수님께 기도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예수님께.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날마다 따뜻한 품에 안아주시고 거룩한 이 시간 예배하게 나와서 주님 말씀 듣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우리 박옥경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기도드릴게요. 기도호송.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교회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세처럼 말씀 잘 듣고 요시야 왕처럼 말씀 깨닫는 모두 말씀의 용사되게 해주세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네 하고 힘들어도 참으며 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은 안 돼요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전해주실 전도사님 건강 주시고 저희들은 그 말씀 마음밭에 심어 믿음이 쑥쑥 자라게 해주세요.
아멘.
수고하시는 선생님들과 예배 함께 하시는 분들과 유치부 친구들 무더위 속에서도 건강으로 지켜주세요. 이 예배를 주님 기뻐 받아 주시길 원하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유다 왕 여호와의 기, 기, 깊이 위에 있는지 삼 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것.